동아, 동아. 오늘은 사슴공원에 있는 동욱 문수의 동대문티비. 자, 사슴의 Thank you. 동아 얼른 줘. 동아 얼른 줘.
아니, 어떻게 벗기냐고.
동아 이거 여기 바뀌었어, 바뀌었어. 이걸로 줘. 어. 지금 동이가 밥을 주고 있습니다. 예쁘게 생긴 사슴을 골라서 밥을 주세요.
아, 이거 좀, 아.
아빠는 조금 줬다.
아빠 이거 극한 직업인데.
극한 직업. 아, 야, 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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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달라고 얘 깨물어. 달라고 깨물어. 동아 아빠 찾아가자. 아빠 찾으러 가자.
핥았어, 씨.
할아버지 찾으러 가자. 아빠는 엉덩이 깨물렸어. 어. 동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엄청 깨물렸어.
아까 빨리 내놓으라고 똥 보러 갔다 가는 거.
아버지가 주세요. <laughs> 아, 아, 야, 야. 발 밟았어. 사슴 발 밟았어. <laughs> 아니, 와, 나 엉덩이 두 번 깨물렸어. 동아 아빠 하나만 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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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임마. <laughs> 아파 임마.
이런 무서운 애들 빨리빨리 줘야 돼. 얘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아파, 아파. 응. 응.
없는 것도 기가 막히게 안 해.
없는 거 다 알아. 동욱이만 갖고 있어 이제. 얘들아, 동욱이 가서 깨물어라. 얘들아, 가서 동욱이 깨물어.
잠깐만, 이거 종이다 못 되겠는데?
괜찮아. 종이도 줘. <laughs>
이거 이거 이거. 얘 이거 너무 극한 직업인데요?
얘 예쁘다. 사슴아, 가서 동욱이 엉덩이 깨물어. 가서 동욱이 엉덩이 깨물어라. 미션 스타트. 계속 도망다니는 거야?
아빠가 해볼래?
응? 반, 반 줘, 반.
자, 마지막 한 조각을 반으로 나눴습니다. 놀리면 화낼 것 같은데요? 놀리면 화낼 것 같은데요.
이 아저씨한테 있어. 망고, 망고 물어, 망고 물어.
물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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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지마.
하지마! 가라!
동욱아, 쓰다듬어줘, 쓰다듬어줘. 얘 고추 물 것 같아. <laughs> 잠깐만. 아니, 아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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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laughs> 알았어. 그렇게 물고 싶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어, 나왔다.
와, 오늘 아빠는 세 번 물렸고 동욱이는 몇 번 물렸어요?
영번 물렸습니다.
영 번 물렸습니까? 잘 도망 다니셨네요.
할증은, 할차징은 한 번이에요.
음. 자, 나라공원에서 으, 나라공원에서 동욱 문수의 클로징 해야지.
또 누가 나왔어? 없어.
나라공원에서
근데 아직 안 끝났어.
안 끝났어? 근데 밥 없는데요?
아니. 이렇게 많이 좋아해서 그래. 깨물고 싶었어요? 망고 깨물어.
와, 아니 아빠가 정말로 농담이 아니라 엉덩이 깨물리는 건 괜찮은데, 아니 엉덩이 깨물리는 건 괜찮은데 엉덩이 말고 다른 데를 물릴까봐 너무 무서웠어요.
아빠 고추 깨물었어요. <laughs>
음, 진짜 무서웠어요 마지막에.